오늘 읽은 말씀은 예수님 고난 주간의 이제 행적에 대해서 한 주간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면은 오늘 읽은 말씀은 세 번째 화요일에 해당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가시고 또 어제 월요일이죠. 우리가 함께 이제 말씀을 보았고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읽은 이 내용이 화요일 날 예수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몇 가지가 나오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읽은 내용은 포도원 비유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20장 1절을 보시면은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세 하고 이제 성전에 들어가서 말씀을 가르치시면서 앞에 그 8절까지는 이제 권위에 대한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나오고, 그리고 9절부터는 그 백성들에게 성전에서 가르치시는데 비유를 들어 가르친 내용입니다. 포도원에 대한 비유를 하신 내용입니다. 오늘 읽은 내용을 보면은 등장 인물을 네 부류의 인물로 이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포도원 주인이죠. 주인. 이 포도원 주인은 누굴 가리킬까요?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이제 비유를 하시는데, 두 번째는 그 농부들이 나옵니다. 그 주인이 먼 타국을 떠나면서 자기의 포도원을 새로 내줍니다. 그래서 이 농부들이 이제 농사를 하게 되죠. 그 당시로 보면 이 농부들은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구약에서도 이제 포도나무 또 포도원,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로 말하면 우리 모두가 되겠죠. 온 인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종들이 나옵니다. 어느 때가 돼가지고 주인이 세를 줬으니까 그 세를 받아오라는 거예요. 이 종들을 첫째, 둘째, 셋째 보내는데 그들이 세를 주기보다는 오히려 그 종들을 때리고 상처를 입히고 능욕하고, 그래서 네 번째 보낸 인물이 주인의 아들입니다.
그 주인의 아들은 누굴 가리킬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오늘 이 비유에 나오는 인물이 이제 네 인물이 등장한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전체 내용을 제가 이제 몇 가지로 정리를 해서 전해드리려고 하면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뭘 말씀하시려고 하실까? 첫 번째는 주인이 누구이냐는 것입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그럼 주인이 있잖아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내용을 잘 보시면은 주인이 어떤 사람을 주인으로 할까? 우리가 주인이라고 말을 했을 때, 자, 포도원 주인입니다. 누가 포도원 주인일까요? 지금 이제 비유의 포도원에 대해서 한다면 그 밭을 만든 사람이죠. 그래서 오늘 거기 나옵니다. 내용을 보면 9절에 보면은 한 사람이 포도원을 어떻게 하죠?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입니다. 이게 2000년 전이에요. 지금도 이스라엘 지역에 가면은 황폐한 땅이 가득합니다. 농사를 짓지 못해요. 완전히 황폐해졌습니다. 땅 자체가 돌산이에요. 농사 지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물이 고이고 골짜기 이런 데는 농사를 지어요. 물이 들어오면은 그 이제 밭을 일구 가지고 농사를 짓습니다. 특히 이제 그 지역은 포도나무라든지 무화과나무라든지 야자 열매라든지 이런 걸 주로 이제 재배를 합니다. 그럼 거기에서 이 포도원을 만든다는 것은 우리나라 땅은 어때요? 그냥 땅 파고 갈면 돼요. 근데 그 지역은 그게 우리로 말하면 포도원을 만든다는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제 그거는 우리가 그 지역의 지형을 보면 알아요. 포도원을 만든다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그냥 산을 개간한다는 차원으로 보면 안 되고, 제가 볼 때는 10배, 20배가 어려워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돌산을 뭐예요? 다 개간해야 돼요. 또 어떻게 해야 돼요? 포도나무를 심어야 돼요. 심으면은 다 자라면 좋은데 그 황폐한 땅에 자란다는 자체는 얼마나 애를 써야 되는지, 수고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포도나무를 심는다고 금방 또 열매 맺는 게 아니잖아요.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포도원을 가꾸어서 포도원을 만든다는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렇게 애를 써가지고 먼 타국으로 이제 일부러 떠나면서 몇 년 동안에 그 농부들을 불러놓고 세를 주는 거예요. 그럼 세를 주면 우리가 대개 그 뭐 50대 50이라든지 뭐 40대 60이라든지 서로 계약을 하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소출을 얼마를 나에게 주고 이거 쓰시오. 왜냐하면 포도원 만드는 자체가 너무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서로 하려고 그러죠. 농부들이. 그 포도원 만든다는 자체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주인이 누구냐? 포도원을 만든 자가 주인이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었다면 오늘 우리의 주인은 누구일까라는 거죠. 우리 인생의 주인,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시죠. 여러분들이 우주 만물 만드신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호흡하고 태어납니다. 누가 호흡하게 했어요, 우리로? 지금 우리가 호흡하고 살고 있죠? 현재. 어제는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밖에 나가지 마라 이런 문자도 오고. 그 인간들이 만드는 죄의 결과죠. 코로나도 마찬가지고 전염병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이 우주 만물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자, 여러분 창세기 잘 아는 말씀이 한번 찾아보겠어요. 성경책 제일 앞에 나옵니다. 창세기 1장 1절 한번 보십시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저는 성경이 왜 성경일까? 창세기 1장 1절 때문이에요. 이 우주 만물의 시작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어떻게 창조하셨을까? 그 내용이 2장부터 나와요. 2절부터 나옵니다. 제가 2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처음에 어떻게 된가를 보여주죠. 황폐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은 먹고 살기 어려워요. 이 땅에 살기 어렵습니다. 요사이 이제 우리 과학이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다른 별에 가서 살자. 그래서 이제 로켓도 발사하고 앞으로도 돈이 있는 사람들은 여행도 가고 거기서 뭐 숙박도 하고 지내고 올 수 있다. 이런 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결론은 아직은 뭐예요? 거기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다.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 사는 자체가 불가능하다. 거기서 뭐 갔다 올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근데 그 달만, 그 별만 있을까요?
무한대입니다. 무한대. 별은. 하나님의 우주 만물이 우리가 그냥 생각하는 차원이 아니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너무 어마하기 때문에. 근데 이 땅만큼은 뭐예요? 우리 인간이 호흡하고 살 수 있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게 6일 동안에 이 혼탁한 아무것도 없는 이 땅을 6일 동안 하나님이 개간하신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빛이 있으라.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가 오늘 이렇게 호흡하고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럼 주인이 누구세요? 우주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우리 그렇게 고백을 해요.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세요? 여러분, 여기 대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오늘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생명도 그분의 것입니다. 그분이 주셔서 생명 부르면 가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면 안 죽죠. 내가 생명의 주인이라면. 우리는 부르면 다 갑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우주 만물은 떠나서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이거 진짜 100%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99%가 아니고 100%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이게 우리 신앙 고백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이것이 해결 안 되면은 종교 생활밖에 할 수가 없어요. 형식적인 생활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어떤 면에서는 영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여러분 열려지지 않으면은 성경도 믿을 수가 어려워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다는 것은 그거는 영원히 불가능해요. 아니, 내가 인생의 주인인데 어떻게 여러분 그분의 말씀, 그분의 뜻, 그분의 영광 위에 살겠어요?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아니, 입으로 말하는 것뿐이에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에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으로 100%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이게 일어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 자, 그럼 내 인생을 누가 책임져 주실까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그분의 은혜로 호흡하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모자라 가지고 그걸 갖다 인정 안 하는 것뿐이지, 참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 보실 때는 오늘 이 세상 보실 때 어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으로 인정하지 안 되면은 어떻게 살 것 같아요? 내 생각, 내 뜻대로, 내 기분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죠. 주인이 없으니까, 내가 주인이니까. 그럼 결론은 뭐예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다가 결국은 인생을 망하게 되는 거죠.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인가? 이 첫 번째 예수님의 비유에 우리가 깨달아야 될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우리 모든 인생은, 사람은 세입자입니다. 세입자. 자, 오늘 거기 보면 이제 주인이 농부들에게 뭘 주고 먼 곳을 떠나죠? 세로 주고 떠났다 그랬어요. 세입자입니다. 세입자. 우리는 세입자는 뭐예요? 일정한 세를 주고 남의 건물이나 집을, 방을 빌려서 쓰는 사람이에요. 빌려 쓰는 거예요. 그럼 빌려 쓰면 어떻게 하죠? 거기에 대한 이제 계약을 합니다. 계약서를 작성을 해요. 내가 월 아니면 1년에 얼마를 줄 테니까 내가 이 집에 들어가서 살게 해주시오. 그러면 이제 주인하고 계약을 합니다. 그럼 이제 계약 기간이 딱 끝나요. 그럼 다시 재계약을 하든지 아니면 뭐예요? 나가야 됩니다. 왜 나가죠? 내 집이 아니니까. 근데 보세요. 세입자가 기간이 다 지났습니다. 근데 들어갈 때는 주겠습니다. 계약서 도장 딱 찍어놓고 들어가고 나서는 안 주는 거예요. 세를. 월세가 10만 원이면은 달달이 내야죠. 입금을 해야죠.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자, 오늘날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좀 이제 좀 악질이 있잖아요. 사람이. 얼마 하겠습니다. 뭐 한두 달은 주고는 못 주겠다 그러고 막 버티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될까요? 끝까지 그 주인 행세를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쫓겨나게 돼 있습니다. 법적으로도. 근데 주인을 죽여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서류를 조작해가지고 내 거다 해서 자기 것처럼 행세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 나중에 자녀들이 알고 그러면 어떻게 고발하겠죠? 결국 감옥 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세입자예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인생, 우리의 생명이라든지 또 이 세상 살아가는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소유물 다 하나님께서 잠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관리자입니다. 청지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주어진 생명도 내 인생도 또 내 가진 것으로 내 영광을 위해 내 기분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써버리는 거예요. 다.
인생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시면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류 역사 그리고 현 상황을 여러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사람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정확하게 구분됩니다. 세상하고 오늘 우리 믿는 성도들하고 삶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게 거룩함이에요. 구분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또 하나가 뭐예요? 우리는 주인이 아니고 세들어 사는 사람입니다. 세입자다, 우리는. 그리고 뭐예요? 우리는 내 것을 주장할 수가 없죠. 그리고 약속한 대로 뭐예요? 자기가 세를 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예요? 자기는 주인에게 세를 바쳐야죠. 원칙적으로 그렇게 이제 되어 있죠. 근데 내가 주인 행세한단 말입니다. 내 것으로 생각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첫 번째는 주인의 문제고 두 번째는 이제 소유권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이 창조자이시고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역사의 주권자인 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만나고 깨달으면 여러분 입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주신 모든 것이 은혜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까요? 너무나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봐도 야, 신앙생활을 저렇게 하는 거야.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 거야. 여러분, 그 세상이 뭔 줄 아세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그러니까 하늘나라, 천국 가는 것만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뭐예요? 세입자예요. 맡겨주신, 그분이 내게 맡겨주신 삶을 사니까 어떻게 살아요? 함부로 못 살죠. 함부로 내 인생을 낭비하지 못하죠. 어제 제가 말씀 이야기했잖아요. 내 몸이 하나님 거하는 성전이에요. 나를 다스리는 분, 주인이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사니까 우리 인생이 어떨 것 같아요? 세상과 구분이 되는 거예요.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세상이 빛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왜 안 되느냐? 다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주인이 문제가 해결 안 됐어요. 내가 주인이에요. 두 번째는 뭐예요? 내 거라고 생각이 자꾸. 내가 세를 들어 사는 세입자인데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여러분, 이게 그냥 세상에서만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일어나는 문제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벗어나지 못하니까 교회 안에서도 주인 행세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주인이 누구세요? 목사입니까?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교회 주인이야. 자, 제가 큰 소리 쳤어요. 하나님 생명 부르면 교회 주인이 자기일 수 있어요? 부르면 가는데. 어떤 경우는 장로들이라 그래요. 장로들. 첫 번째는 목사가 자기가 어떤 경우에는 노력해가지고 교회가 성장했어요. 주인 인치하는 거예요. 주인 행세하는 거죠. 또 목회자는 떠날 수 있잖아요. 저도 언제 떠날지 몰라요. 언젠가는 떠납니다. 아, 교회는 장로들이 주인이야. 목회자들은 왔다 갔다 하니까. 여러분, 장로들이 주인이에요, 교회? 그래서 한국 교회가 망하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것이 교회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인 행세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의 목사부터 시작해가 모든 직분은 뭐예요? 종이에요. 왜 아멘이 없죠? 내가 주인인데. 여러분, 이런 정말 기본적인 신앙이 돼 있으면요, 정말 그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으로 다스리시고 우리는 다 섬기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간단해요. 여러분, 직분을 왜 주세요? 목에 힘주라고, 주인의 행세하라고 줘요? 여러분, 성경에 그런 것은 한 것도 없어요. 우리는 다 종으로 섬기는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이게 주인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이거는 교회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가정의 왕 주인은 누구세요? 지금은 여자분이라고 그러시더라고. 잘못 걸리면 밥 못 얻어 먹는다. 그건 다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어떤 집은 가니까 딸이 주인이야. 아들이 주인이야. 아들이 그냥 어떻게 하면 막 정신이 없어요. 주인 노릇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정이 진짜 믿음의 가정일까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서로 섬기잖아요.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예요. 이게 두 번째예요. 우리는 어떤 자라고요? 세입자다. 그럼 세입자가 인지 아닌지는 언제 알게 될까요? 확인할 날이 오겠죠? 미리 확인을 하고 살면 참 그게 축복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언제 아느냐? 죽음이 문턱에 왔을 때, 아, 내가 주인 아니구나. 부르면 가는구나. 오늘도 갈 수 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입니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때가 어떤 때일까요? 세를 내야 할 때가 있는 거죠. 이걸 이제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이제 그 달란트 비유와 같은 내용입니다. 사실은 그 뜻은 이제 같은 내용이죠.
주인이 이제 자기 것을 맡겨가지고 먼 곳에 떠났다 돌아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맡긴 종들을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결산했다 그래요. 결산. 결산은 뭐죠? 너 그동안에 내 맡겨준 거 가지고 얼마나 열심히 그 일 열심히 했느냐. 오늘로 말하면 통장 가져오란 말이에요. 통장 가져와가지고 예, 원금은 이렇게 들어가고 물건값은 이거 들어가고 해서 이렇게 100만 원 남았습니다. 예를 들면 해가지고 주인하고 이제 결산을 하는 거예요. 근데 5달란트, 2달란트 가진 자는 어떻게 하죠? 배를 남겨가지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이 야, 너 진짜 잘 살았구나. 너 정말 충성된 종이구나. 칭찬을 합니다. 그 내용이에요. 그럼 거기 중요한 내용이 뭐냐? 주인이 맡겨주고 간 것에 대해서 어느 때가 되면 돌아와서 그걸 결산한다는 내용이에요. 이걸 우리가 전체적인 성경으로 보면 심판이에요. 마지막 가서 심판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게 뭐냐? 결산하는 거예요. 회개한단 말이에요. 회개. 우리가 어떤 일을 다 해놓고 나중에 결산을 하잖아요. 수입, 지출이 얼마고 이렇게 다 결산하는 것처럼 결산합니다. 그 때가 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가진 자 그 결산하는 내용이 나오고, 1달란트 가진 자는 그걸 땅에 묻어놓고, 그건 주인 것이니까 묻어놓고 악한 짓을 하다가 결국은 쫓겨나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왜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돼요? 오늘 내게 주어진 이 생명, 이 젊음의 기간, 인생의 기간을 우리가 왜 열심히 충성하며 살아야 돼요? 주인 되신 그분이 결산하시러 올 때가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제 오늘 내용은 세를 내야 될 때가 오는 거예요. 왜? 주인이 자기 것이니까 계약을 해서 세를 줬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세를 받을 때가 온단 말이에요. 우리는 한국 같으면 1년 농사 배를 지었는데 뭐 50대 50, 지금 뭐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뭐 50대 50 이렇게가 소장 이런 게 주고는 이제 가을 거둬들이면 뭐 쌀을 10가마니를 수확했으면 뭐 5가마니를 준다든지 뭐 2가마니 이렇게 결산을 해가지고 이제 내년에 또 이제 일을 하잖아요. 왜 주인의 것이니까 와서 이제 약속한 대로 이제 세를 거둬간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세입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맡겨진 이 삶은 하나님이 결산합니다. 그래서 많이 거둔 자에게는 많은 것을 요구하시고 적게 거둔 자는 적은 것을 그 맞춰가지고 결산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지금 우리나라 자살률이 세계 1위입니다. 살기 어려우면은 스스로 목숨 끊어버리는 거예요. 목숨이 자기 겁니까? 더 큰 문제는 저는 그 뉴스를 볼 때마다 너무 진짜 가슴이 아파요. 왜 애들 죽이고 가요?
저는 너무 마음이 아파요. 애들 생각하면. 그 소중한 아이들, 그 자식의 생명이 자기 겁니까, 여러분? 차라리 다른 데 맡겨놓고 가든지 혼자라도. 왜 그렇게 하냐 이 말이에요. 이게 너무 인간들이 잔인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냥 죄인입니다, 죄인입니다 간단히 생각할지 몰라도 우리 안에는요 너무나 잔인한 악한 성격이 있어요. 성질이 있단 말이에요. 죄성이 있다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 믿고 여러분 거듭난 것에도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자기 겁니까, 여러분? 자식의 생명이 자기 거냐 말이에요. 자기 생명도 자기 게 아닌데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서는 심판받습니다. 결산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는 뭐예요? 인생 함부로 살면 안 돼요, 여러분. 근데 지금 세상이 어때요? 하나님 없는 세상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지금은 이제 화장실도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목욕탕도 남녀가 나중에 이제 같이 들어가는 시대가 곧 올 거예요. 완전히 종말을 향해 가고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시죠. 자기가 주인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결산의 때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오늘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아멘. 네 번째는요, 그 종들을 능욕하고 마지막 아들까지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까지 자기들이 우리 것을 만들자, 상속자가 왔다 그러고 죽여버립니다. 그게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을 이제 예를 드신 거죠. 주인이 어떻게 하죠? 돌아와서 진멸했다 그랬어요. 그냥 두겠습니까, 여러분? 결국은 그들은 뭐예요? 다 멸망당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마지막 내용이 예수님에 대한 내용을 시편에 나오는 118편 22절을 인용해서 말씀한 내용이 17절 18절에 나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 머릿돌이 됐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버린 예수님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 집을 세우는데 모퉁이의 기초석이 됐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의 기초석은 예수님이에요. 우리 신앙은 예수님 위에 세워져야 돼요. 근데 예수님을 버리고 내가 주인으로 마음대로 살죠. 내 뜻대로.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18절입니다. 이 돌이 예수님을 가리켜요. 돌 위에 떨어지는 사람은, 자, 우리가 고층 빌딩에서 일을 하다가 어떻게 안전 불감증으로 어떻게 그냥 쉽게 하다가 아래로 아스팔트 아파트 주차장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합시다. 20층에서 어떻게 될까요? 걸어 나올 수 있습니까?
돌 위에 떨어지면 머리통 깨져 죽습니다. 근데 그 돌이, 바위 덩어리가 내 머리에 떨어져요. 가루가 된다는 내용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마지막 오시는 재림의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기준이 뭐냐? 예수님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버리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인생을 즐기다가 온 사람들은 결국 뭐예요? 다 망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믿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한평생 주 앞에 살다 가는 것이 첫 번째는 내게 축복이고 자녀들에게 복이고 교회와 이 사회에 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은 우리 인생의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그분 위에 올바른 신앙생활 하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야, 너 인생 잘 살았구나. 나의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 정말 잘 살았구나. 주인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우리 평안교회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